지금부터 중국어 따라하기 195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8월 14일이고 주제 제목은 建莫达寺. 그러니까 이 라마 사원의 이름이에요. 아주 굉장히 큰 절이에요. 한번 가보실 기회가 있으면 가보실 때 굉장히 커요. 하여간 아주 규모가 큰 라마 사원이에요. 근데 그런 절이 그거의 근처에 어디에 있냐면 청해성, 칭하이성에 가면은 그 꺼얼무라는 그 도시가 있어요. 또 이렇게 신이라는 시에서 버스를 타고 한 15시간을 올라가면 그 큰 고원에 올라가면 그게 한 인구 한 20, 30만이 사는 그 장족들만 사는 그 척박한 땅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그 분지예요. 거기에 절 중에 그 큰 절이에요. 그 절이 그게 서너 개 있는데 그 절이 우리나라 말로 하면 건모다 절인데 중국명으로는 建모다, 建모다 이렇게 알아들어요. 建모다스, 建모다라고만 해도 돼요. 그럼 그게 그 절이지. 그래서 지금 말하는 내용은 앞에 이제 194회 연결되는 내용이에요. 194회가 있어요. 195회를 오늘 처음 보신 분은 내 말의 설명을 좀 이해를 좀 하려고 하면 194회를 검색을 하면은 194회 연결되어 있는 194회 내용을 설명을 듣고 이걸 들으면 잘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그거까지는 내가 시간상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일단 연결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제 내가 이제 그 선영 기차에 있어서 장거리 버스역에서 표를 사고 이렇게 나오는데 라마승이 앞에 있어요. 그래서 라마승한테 가서 말을 걸은 거예요. 제가 같이 그 라마승한테. 그러니까 이 절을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라마 절에 탐방하고 싶어서 가는 목적이 그건데 라마승이 있으니까 라마승한테 가서 말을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가냐고 같이 가자고 또 같이 가자고 그러려고. 그래서 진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大师, 你去格尔木吗？我是韩国人，想跟你一起走。 <clears throat> 大师 대사님, 큰 대사, 큰 스님, 껄무에 가는 거, 가지 않나요? 같이 있었으니까 그 껄무에. 그 껄무라는 시에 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껄무가 我是韩国人, 나는 한국 사람인데 我是韩国人, 想跟你 생각을 하고 싶다. 跟你 당신과 함께 一起 같이 줘, 같이 가고 싶다. 이렇게 말을 걸었어요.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 매표소 앞에서 스님이 왔다 갔다 안 하고 그 시간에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틀림없이 나와 같은 방향이라는 게 딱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걸어가지고 이제 확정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걸 정리하고 천천히 이제 정리해서 발성을 하겠습니다. 大师, 你去格尔木吗？我是韩国人，想跟你一起走。
아이, 대사, 껄무시에 가는 거죠? 나는 한국 사람인데 대사하고 같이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이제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Dàshī! Nǐ qù Gé'ěrmù ma? 我是韩国人，想跟你一起走。 대사님, <clears throat> 껄무에 가는 거 아니에요? 나는 한국 사람인데 같이 갑시다. 그러니까 이제 대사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한번 쳐다보더니, 아, <laughs> 이렇게 쳐다보더니, 어우, 한국어로나 부추어. 你中文说得很好，比我们藏族人还好呢。 한국 사람이네. 아유, 어휴, 괜찮아. 어우, 괜찮아. 어우, 저 괜찮아. 어, 괜찮네. 예, 그래서, 你中文说, 당신 저 중국말 하는 것이 아주 잘하네. 중국어 잘하네. 한국 사람들이 중국말 그렇게 잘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잘하네. 그러면서 한 번 더 튀어주는데, 아우, 우리 저 比我们藏族人. <laughs> 아, 우리 저 장족들보다는 더 엄청나게 잘하네. 장족들보다 잘하네. 아, 진짜 예, 장족들은 중국의 소수민족인데 장족말로 공부를 했던 사람들은 중국말을 못해요. 중국말 진짜 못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있어요.
텔레비를 보기 때문에 들을 줄 알아요. 그러니까 중국어를 들을 줄 아는데 중국어로 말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스님이 말하는 게 맞아요. 장족들이 말하는 거 보면 중국말 제대로 못해요. 진짜 못 알아듣겠어요. 그리고 알아들어도 아주 뭐 다 틀려요. 그냥 짐작하고 들어야지. 그러니까 듣는 건 잘 듣는데 말 못해요. 그 장족들이에요. 소수민족들이 다 그런가 봐요. 이 장족들, 이 스님이 자기 장족들보다는 내가 중국말을 잘한다. 그걸 당연히 얘기할 만도 해요. 그냥 칭찬한 건 아니에요. 맞아요. 이 장족말하고 한족말하고는 아주 왜 달라요. 아주 뭐 비슷한 것도 없어요. 나 뭐 전혀 못 알아듣겠대. 근데 이제 그 장족들 중에 이제 승려들은 한족말을 해요. 포교 활동을 하기 위해서 다시 또 공부를 해요. 그 장족말을 그 장족 중에 조금 우리나라 지식층들은 좀 다 보통어를 못하면 안 되니까 다시 공부를 하는가 봐요. 제가 정리해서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한국어로나 부추어 你中文说得很好，比我们藏族人还好呢。 아이, 한국인이네. 괜찮아. 당신 중국말 정말 잘하네. 우리 장족들보다는 더 잘하네. 다시 이제 천천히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한국어로나 부추어 니 중원说得很好，比我们藏族人还好呢。
아우, 한국인이네. 괜찮아. 당신 중국말 참 잘하네. 우리 장족들보다는 훨씬 잘하네. 그래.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잘한다고 그러면 그것도 잘하는 거 아니고, 그건 또 사양하는 얘기를 해야지. Dàshī, 过奖了。我哪能比中国人还好呢？我们想参观你常住的寺庙。 아, 대사 과찬이십니다. 过奖了. 아, 과찬한다는 얘기예요. 과찬이죠. 뭐가 내가 자기 잘해. 근데 내가 어떻게, 나로 내가 어떻게 能比 중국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중국말을 잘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能比还好了. 그래서 5번 想参观 탐방하고 싶다. 我想参观 탐방하고 싶다. 你常住 당신이 상주하는, 당신이 있는 절에 常住寺庙 상주하는 절에 우리가 탐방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정리해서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Dàshī, 过奖了。我哪能比中国人还好呢？我们想参观你常住的寺庙。
대사, 과찬입니다. 내가 어떻게 중국 사람보다 중국어를 잘할 수 있어요? 우리는 스님이 상주하고 있는 절에 탐방하고 싶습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합니다. 천천히. Dàshī, 过奖了。我哪能比中国人还好呢？我们想参观你常住的寺庙。 대사, 과찬이십니다. 내가 어떻게 중국 사람하고 보다 잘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스님이 상주하고 있는 절에 탐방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대사가 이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자기가 있는 절에 한번 가고 싶다고 그러니까. 근데 거기가 가보면 알지만 외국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와서 그냥 가는 것도 아니고 뭐 시주도 좀 하고 돈도 좀 이렇게 시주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절에 수입도 생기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대환영이죠. 아, 근데 거기서 주는 음식은 아유, 맛대가리 진짜 없어요. 웬만한 <laughs> 음식 문화가 달라가지고 그런지 웬만한 먹기가 좀 그래요. 차라리 다 밖에 나와서 양고기하고 약고기 먹는 게 낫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스님이 이제 이렇게 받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韩国朋友，热烈欢迎。我们寺庙是建莫达寺，是格尔木的大寺庙。
아, 이거 풀으세요. 아우, 한국 친구. 热烈, 정말 열렬히 환영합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欢迎, 热烈欢迎, 굉장히 즐겁게 환영한다. 환영한다. 그죠? 我们寺庙, 내가 있는 우리 절은 建莫达, 이게 건모달이라고 해요. 건모달, 건모다라고 해요. 그냥 건모다 라마 사원이에요. 우리로 이제 그냥 해석하면 그래요. 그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저 사람은 뭘까? 적어도 조금 병은 낮춰야 돼요. 建莫达, 建莫达. 요까지만 얘기하면 다 알아들어요. 建莫达. 그 다음에 寺, 그 서절이에요. 그러니까 建莫达만 해도 돼요. 建莫达, 建莫达. 이 절인데, 格尔木도, 그러니까 껄무에서 그 지방 이름이에요. 껄무, 그 간의 그 지방 도시의 大寺庙, 큰 절입니다. 작은 절 때 큰 절이다. 자랑하는 거죠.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韩国朋友热烈欢迎我们寺庙是建莫达寺，寺格尔木的大寺庙。 아, 한국 친구 정말 환영합니다. 우리 절은 쨈모다 사원이고 껄무에서 큰 절입니다. 아, 그래서 자, 우선 이 네 문장을 그냥 연결해서 한번 조금 빠르게 한번 발성을 할게요. 그렇게 하고 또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문장부터 순서대로 나갑니다.
Dàshī! Nǐ qù Gé'ěrmù ma? Wǒ shì Hánguórén, xiǎng gēn nǐ yìqǐ zǒu. Hánguórén a? Bùcuò, nǐ Zhōngwén shuō de hěn hǎo, bǐ wǒmen Zàngzú rén hái hǎo ne. Dàshī, guòjiǎng le. Wǒ nǎr néng bǐ Zhōngguórén hái hǎo ne? Wǒ xiǎng cānguān nǐ chángzhù de sìmiào. 韩国朋友，热烈欢迎。 寺庙是建莫达寺，是格尔木的大寺庙。 자, 보셨죠? 그리고 자, 저 1문장, 2문장, 3문장, 4문장, 4문장을 중국어로 얘기하고 한글로 해석하고 이렇게 나갈게요. 자, 첫 문장 나갑니다. Dàshī! Nǐ qù Gé'ěrmù de ma? Wǒ shì Hánguórén, xiǎng gēn nǐ yìqǐ zǒu. 대사, 커얼무에 가십니까? 나는 한국 사람인데 같이 가십시다.
韩国人啊? 不错，你中文说得很好，比我们藏族人还好吧？ 아이고, 한국 친구, 한국인이야? 괜찮네. 당신 저 중국말 참 잘하네. 우리 장족들보다 훨씬 잘하네. Dàshī, guòjiǎng le. Wǒ nǎr néng bǐ Zhōngguórén hái hǎo ne? 我们想参观你常住的寺庙。 아, 대사, 과찬이십니다. 내가 어떻게 중국 사람보다 잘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당신이 상주하고 있는, 계시는 절에 가고 싶습니다. 韩国朋友, 热烈欢迎。我们寺庙是建莫达寺，是格尔木的大寺庙。 아, 한국 친구 정말 환영합니다. 우리 절은 젠보다 사원이에요. 껄무시에서는 큰 절입니다.